예나는?
나는 이 얘기 다 들으니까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어.
얘기해봐요. 궁금해요.
아, 아 나는 근데 진짜 진짜 안 떠올랐어. 난 진짜 이 시간들이 나한테 너무 영희가 주인공이야.
너
영희가 주인공인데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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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센터에 있는 느낌? 어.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영희가 주인공인데 영희에게는 가상의 친구가 있는 거야. 학창 시절 베프. 그게 하림이야.
음.
근데 가상이야?
가상이야. 그리고 상상 속 남자친구도 있어. 그거는 도율이야.
음.
그리고 상상 속에서 영희는 지금 덕규가 굉장히 긴다. <laughs> 여기까지야. 상상 속에서 영희는 자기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해. 그러니까 내가 남자였으면 좋겠다.
음.
내가 남자였으면은 이런 걸 할 텐데. 근데 그래서 영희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뒤에서 덕규 근육이 뽀 이렇게 올라오고 덕규는 영희 남자 버전.
음. 음.
알고 보니 영희는 학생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른이야. 근데 내 학창 시절에 나에게 친구가 있었다면? 우리가 어쨌거나 청소년 영화니까 청소년 근데 우리가 청소년 왜? 이런 이 생각이 자꾸 든 거야. 우리가 청소년 연기하는 게 나는 계속 거슬려.
음.
그러니까 나는 자꾸 이제 이걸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학교물, 학교 이야기, 청소년들 이야기를 못 쓰겠는 거야.
음.
그래서 차라리 완전 그냥 신화적 이야기를 대단히 뻔뻔하게 가는
음.
음.
그, 그, 그게 다른, 그, 거기까지만 생각했고, 다른 하나는 그 김천에 폐교가 있는데 거기 욕조 안에 덕규가 누워있는 거야.
음.
근데 그건 내용은 없어.
카메라가 서서히 뒤로 빠지면 혼자 앉아있는 영희의 모습과 등을 돌리고 앉은 덕규와 도율의 모습이 보인다.
주문하신 라떼 나왔습니다.
영희는 멍하니 생각에 잠겨 라떼의 거품을 손가락으로 찍어서 테이블 위에 뭐라고 끄적인다. 결국 웃음이 터져버리는 영희. 덕규도 웃음이 나려 하지만 애써 참는다.
웃겨.
오, 너무 웃긴데? 깔깔깔깔깔깔.
화를 내려는 덕규에게 갑자기 불쑥 얼굴을 들이대고 들어와 깔깔 웃는 하림. 두 사람의 손동작은 나중에 춤처럼 된다.
트라우마. 랩을 한다.
이거 그랩이야?
사촌 동생 랩?
어.
난 내가 좀 근사한 어른이 되어 있을 줄 알았어.
사랑해.
지금의 난 아무런 꿈이 없어.
사랑해.
꿈꿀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놀리냐 이제. 놀리냐.
사랑해.
그만하라고!
영희가 도율이의 머리털을 어디에
계속 어, 그 편의점 앞에 있다.
그쵸, 그쵸. 나, 나, 난 그런 생각했어. 그런 생각했어.
스트레이트 옆에서 있다가 진짜 그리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도 <laughs>
짜글이 먹었구나.
옆으로. 그래서 하나, 둘, 마지막 순간에 합, 구, 하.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구, 셋, 하. 헤이, 구, 하. 에, 하, 하나, 하나, 둘, 셋, 왼손. 형, 자기 맘대로 박자 속에. 구, 하, 구, 구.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하! 올려, 올려, 올려. Five, six, seven, 하! 구, 하, 빠!
죽겠어요.
어, 덕후 못한 것 같은데 다시 할까? 그래서 영이로 이름을 다 바꿨어. 어?
원래는 철, 철수가 영이었고 이후에 영희로 바뀌었대요.
아,
어, 되게 옛날에?
그치? 어.
어, 옛날엔 영희였는데.
어, 원래는 영, 이.
그래, 내가 나 나름은 너 리사 나 지금 내 눈을 의심했어.
진짜 신기하다. 근데 그거는
이렇게 강한 반발을 받는다고?
철수, 영희, 바둑이 이렇게 나와.
우리 때보다 훨씬 옛날이네, 그럼.
맞아. 그렇겠지.
어.
제, 제, 제 젠더프리예요?
제프 제프 진짜.
젠더 프리를 줄여서 제프라고.
어, 어.
어,
그리고 boyfriend를 줄여서 보브고 소울메이트를 줄여서 썸이야.
아,
<laughs> 영희는 영희야.
어.
아, 직원 이름 어쩔 거야. 소타?
뒷담해 뒷담.
뒷담?
뒷담 하다가 소담 뒷담.
직원 이름이 뒷담이야.
어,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가상의 친구가 세 명인 게 너무 많아.
음.
그래서 이 중에 한 명은 현실 사람이어야 되지 않을까. 소멸, 소멸, 아예 소멸되어 버린. 그러니까 영희의 앞으로의 인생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한 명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럼 나는 제프를 보내겠어.
그치? 사실 제프가 그 느낌이 있기는 해. 근데 아 그거 이제 이게 하나의 고민.
음.
다른 하나의 고민은 이 영화의 주인공이 사실은 제프였던 거야. 그러니까
또 주인공이야. 아. 또.
그래서 제프 역할을 바꾸려고 해.
그러니까 주주가 낫지.
<laughs> 덕규는 땡칠이한테 한번 밀려, 주드한테 한번 밀려.
연기 십팔 년 했다.
연락해 하고 뻥이야 하는 이유는 너가 너무 힘들 때 나를 부르는데 이제 안 부르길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잖아. 근데 거기에서 뭔가 하나 더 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거 막 진짜 킬빌 씬처럼 액션 씬 같은데 되게 단 유치한 동작들로 이루어진 거 있지. 그래서 무릎치기 막 이런 팔꿈치 펴기 막 이런 거. 어, 그래서 막 이게 되게 이상한 걸로 이상 이상한 걸로 이렇게 짝짝짝짝. 이게 정말 액션 씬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거에 대한 소스들은 되게 유치한 것들이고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이십이일 날 선보이면 되게 재밌는 쇼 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걸 진짜 음악에 맞춰서 이걸 그냥 이렇게 그냥 루프만 돌려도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쭉 그냥.
근데 영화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것은 싸우는 씬이다. 얘네 지금 얘네들은 갑자기
영희가 보부의 머리채 잡는다.
영희가 보부해? 아, 좋겠다.
잡아 빨리.
어,
빨리 잡아.
아, 썸이 나 왜
잡아 빨리.
빨리 잡아.
이거야? 아, 일단 잡아? 알았어. <laughs>
영희가 좀 더 시원하게.
잡혔어.
제프가 침착하게 화해 제스처를 시도하며 셋 사이에 얼굴을 끼워 넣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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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셋?
너 왜냐면은 하림이가 멱살 잡고 있으니까.
왜냐면 하림이가 나를 잡고 있고 내가 하림이 머리채 잡고 있고.
맞아.
그 사이에 끼워 넣는다.
어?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 맞아?
맞아.
맞아?
영화 할 때도?
잡는다.
야!
진짜 이렇게 잡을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당겨 잡을 거야? 아니면은 그냥 밀 거야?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할 건데?
당겨 잡고 당겨 잡아서 영희가 이 잡은 애를 뒤로 열어서 이때 몸이 벌어지고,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몸이 가까워졌다가 여기가 잡히니까 얘를 연다. 오케이?
응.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오면 어 이때는 조용히 할 때 약간 너무 가까우면 안 돼.
조용히 해.
사이 공간이 좀 있어야 되고 할 때 살짝 줘 이렇게 밀어.
어허.
음.
그 대신 영희도 이렇게 같이 약간은 같이 가줘야지. 요 에너지를 받아서 하나.
이러고 있다가 <laughs> 야, 얘랑 같이
음.
이 사이가 사이가 떨어져 있어야 돼.
머리 머리채 잡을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땅, 쿵, 디디디디디. 쫙 늘어나야 돼. 더 바깥으로 늘어나는 느낌? And 다 풀리면서 센터 쓰고 텐션, 텐션. 안으로 in, hold, 하, 가, 하나, 빰, 빰, 빠밤, 빰, 빠, 딴, 딴, 따란, 따.
왜냐면 내가 사랑해라는 말을 해도 아 진짜 너 사랑해 이런 느낌이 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 얘기는 또 다른 얘기들로 사랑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예나가 얘기한 거를 하는 거는 되게 연극적인 모습이야, 내 상상 속에선.
썸도 그렇고 제프도 그렇고 영이라는 존재에게 어쨌거나 상상 가능한 존재고 있을 법한 존재인데 보브는 유니콘 같은 거야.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사람은 네 인생에 있어 본 적이 없어.
음.
음.
어, 뿔을.
아, 진지하기로 했잖아, 진지하기로.
그리고 입에다가 쓰레기 쓰레기를
뒤에 그거 뭐냐, 말 이것도 달아. <laughs> 뭐라 켄타로 켄타로.
페가수스 같은 거.
걸어올 때 말발굽 소리 나고.
어, 좋다, 좋다. 도율이가 나타날 때 말바람 소리.
말배우 소리가 나.
라떼는 말이야.
그 영희가 같은 교복이 두 개 있어서 지금 고민 중이야.
어.
오케이, 그, 그거 그거는 연출의 선택.
영희 교복으로 할지 안 할지 아니면 그렇게 할지.
근데 어차피 둘 다 있는 거니까 킵해둘 수
어, 어, 킵할 수
어,
있는 거니까.
있어.
근데 도율과 덕규 의상도 중요하고 좋다.
저 유니콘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여태까지 서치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쇼케이스 잘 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네. 화이팅! 나나다시 화이팅! 라떼 화이팅!
파이팅!
가자! 가자!
저거 진짜 잘해.
야, 누나 최고다 진짜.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지?
근데 진짜로
아, 누나 너무 너무
애들이 잘 들을 것
과제로서
다행입니다.
같아.
진짜로 여러분 과제로서 조금 조금 이제는 우리가 이 작품에 잠깐 들어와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좀 집에서도 대본 읽고 자기 캐릭터 생각해보고 저와 적극적인 대화를 시도해주시고 오늘 의상 얘기를 하나도 못한 게 좀 아쉬운데.
또 비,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의상 둘째치고 그냥 비주얼적으로 의상적으로는 재밌.